아, 힘들어.
힘드세요? 지금 삼 분 뛰신 것 같은데요? 여봐! 뒤 있잖아! 나이스! 톱! 나이스 나이스! 자, 내려와 있으니까. 바이바이. 고개 들어, 고개 들어, 고개 들어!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와. 현수 얼른 뛰어, 현수 얼른 뛰어. 지상이야?
아.
아니, 문제구만, 문제야. 여기 반대 쭉 뛰어, 세워, 말하고. 너가 가, 너가 가, 말. 어이! 어이, 나이스! 우리 거야, 우리 거야! 너무 고생한다. 한 명 올라가 있는 게 낫겠다. 저기 움직여! 줘, 준호한테 줘, 준호한테 줘! 준호한테 줘! 어우, good! Good 패스! 마무리! 어이, good shot! <laughs> 아, 이용하는 플레이라네.
아.
계속 우리 거긴 한데.
그냥 앞에, 그냥 앞에. 거기 들어봐. 아이고, 어, 잘했다. Good인데? 오이. 어이, 와 좋아. 와 좋아. 열심히 하잖아. 이걸 바로 일어나? 대형 앞에 현수 줘 바로. 아니 번호 주고.
리턴. 어, 아,
쏘리 쏘리 쏘리.
미안 미안.
현수 현수. 짧게 짧게.
조경 오늘 좋은데요? 아, 아까 중거리 슛?
아, 그래? <laughs> 되게. 아, 근데 가운데 너무 어렵다. 가운데 포지션.
가운데 어려워요.
어.
그럼 차라리 공식적으로 이 오른쪽에서 오면 왼쪽으로 보낸다 생각하면 좋아요.
아, 오른쪽에서 왼쪽으로.
네, 그냥 공식적으로, 공식으로. 그냥 오른쪽에서 공 받아서 몸을 왼쪽으로 돌려서 왼쪽으로 패스 돌린다는 느낌으로.
아,
아니면 근데 그것도 안 보이면 그냥 바로 뒤 내려버리고.
오케이, 오케이.
화이팅! 화이팅!
아, 대혁이 몸이 개 좋아졌는데?
반대로.
윤창아 확실하게 해, 확실하게.
아. 현수 괜찮아? 괜찮아. 전형이 온 것 같은데? 나이스! 나이스 슛! 나이스! 발 조심하고. 까비 까비 까비. 기수야 인사이드 인사이드.
세게 줘도 돼, 세게. 세게 줘.
화이팅 화이팅 화이팅.
나이스.
까비.
잘 조심.
나이스.
아. 준비해야 돼. 준비하고 있어야 돼요. 준비하고.
까비 까비.
인사이드로. 오케이 오케이 go go go.
니가 잡아.
Nice.
까비 까비.
내리고 내리고.
하나.
아이고 까비.
남영이 형 초록색 조끼 입으시면 돼요.
까비 까비. 가보자.
오우.
나이스 형.
아, 나이스.
나이스 형.
까비.
원래 우리 삼 번 고정이고 명현이 여기서 고정이고.
나이스. 네.
중태형 저희 누구까지였죠, 키퍼?
모르겠어. 지금 한 구 분 찍혀있는데? 여기?
아, 저희 저희 팀 아까 키퍼 누구까지였죠?
일 번일걸?
태훈. 아닌가요? 우빈.
아, 선종이 형, 선종이 형.
아, 선종이 형 차례인가? 선종이 형까지 했어요?
아니, 선종이 형 해야 돼.
아, 형이 형이 사 번이시죠?
나이스.
어.
아, 우빈 형이 오 번.
웨이!
앞으로 차 빼고.
와.
어. 예.
끝내 끝내. 사십 분까지지.
예.